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이재욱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양방향 척추 내시경을 어떻게 하는지 모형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께서 척추 수술이라고 하면 아주 큰 수술이고 절대로 받으면 안 되는 수술이라고 많이 인식하고 계실 건데요. 예전에는 척추 내시경이 없었고 예전에는 척추 수술이라고 하면 절개를 크게 하고 나사못을 박는 유합술만 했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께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척추 내시경 수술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수술보다 간단한 수술이라는 것을 아시게 되실 겁니다. 같이 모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추뼈 뒤쪽에는 노란색으로 보이는 척추신경이 지나갑니다. 나이가 들면서 퇴행성 변화가 진행하면서 척추신경 뒤쪽에 있는 황색인대와 후관절이 두꺼워지면서 신경을 압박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신경을 압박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척추관 협착증의 상태입니다. 제가 모형에 두꺼워진 황색인대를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오늘 수술은 척추 내시경으로 척추신경을 누르고 있는 황색인대를 모두 다 제거할 예정입니다. 허리 척추 내시경 수술은 전신마취 없이 하반신 마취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수술할 부위 두 군데에 이렇게 작은 구멍을 냅니다. 이렇게 두 개의 구멍을 내고 한쪽에는 카메라가 달린 내시경을 집어넣고 다른 한쪽 구멍에는 황색 인대를 제거할 수 있는 수술기구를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양방향 척추 내시경에서 양방향이란 말이 이렇게 구멍을 두 개 내서 양방향으로 수술한다는 의미에서 양방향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이 내시경에는 고배율로 확대가 된 카메라가 달려있기 때문에 신경 손상 없이 안전하게 수술을 할 수 있고 내시경이 이곳 저곳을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신경이 눌려있는 모든 부위를 다 수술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경을 누르고 있는 황색인대를 모두 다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색인대를 제거함으로써 눌려있던 신경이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황색인대를 모두 다 제거했고 신경이 활짝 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을 끝나게 됩니다. 저에게 척추 내시경 수술을 받으신 환자분 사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전 증상으로는 엉치가 아프고 다리가 땡긴다, 걸으면 다리가 아파서 오래 못 걷는다, 걸을 때 자꾸 허리가 앞으로 구부러진다, 발바닥에 뭐가 붙어 있는 것 같다, 마음대로 걸어 다닐 수가 없으니 외출하기가 힘들다, 예전에는 주사 맞으면 증상이 호전됐는데 요즘은 주사 맞아도 다시 금방 아프다라고 하셨습니다. 외래에서 신경검사를 진행하였습니다. 환자분은 발바닥 쪽에 감각이 떨어져 계셨는데요. 그래서 발바닥에 뭐가 붙어있는 느낌이 계속 들었던 것이고, 이렇게 발바닥 쪽에 감각이 떨어져 있으면 걸을 때 균형 잡는 게 어렵고 넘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엄지발가락, 발목의 힘이 떨어져 계셨는데 환자분은 이것을 모르고 계셨습니다. 이 환자분처럼 협착증으로 오래 고생하시게 되면 신경손상이 조금씩 진행하기 때문에 본인 발목의 힘이 떨어진 것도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제가 외래에서 근력검사를 해보면 그때 발가락이나 발목 힘이 떨어져 계신 것을 아시고 깜짝 놀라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감각 저하라든지 근력 약화는 이미 신경세포가 손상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수술 후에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협착증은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수술 전에 MRI를 보시면 협착이 없는 부위는 척추관이 동전처럼 동그랗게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협착이 있는 부위의 척추관은 아주 좁아져서 신경이 심하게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경이 많이 눌리게 되면 엉치도 아프고 다리도 땡기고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아파서 쉬어하는 증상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환자분은 이렇게 양방향 척추 내시경으로 수술을 진행하였습니다. 내시경에서 노랗게 보이는 것이 바로 황색인대인데요. 이 황색인대가 두꺼워지면서 신경을 누르기 때문에 황색인대를 모두 제거하는 것이 이 수술의 목적입니다. 황색인대를 제거하게 되면 황색인대 아래에 있는 척추신경이 조금씩 보이게 됩니다. 영상에서 보시듯이 신경이 두꺼워진 황색인대로 인해서 심한 압박을 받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진은 황색인대를 모두 다 제거하고 찍은 수술 사진인데요. 그림처럼 황색인대를 모두 제거하게 되면 척추신경의 압박이 모두 해결되고 풍선처럼 부풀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수술 후에 다시 MRI를 촬영하였습니다. 수술 전에 좁아져 있던 척추관이 수술 후에는 동전처럼 동그랗게 넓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좁아져 심하게 압박을 받던 척추신경이 다시 이렇게 넓어지면 환자분의 증상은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환자분은 수술 후에 수술 부위의 통증은 별로 없으셨고, 그리고 수술 후에는 엉치 아프고 다리 저린 증상도 많이 좋아지셨다고 하셨습니다. 걸어도 다리가 이전처럼 아프지 않다고 하셨고, 마음대로 걸어 다닐 수 있으니 너무 좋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수술 후에 환자분들의 증상이 확 좋아지는 것을 보면 수술하는 사람으로서 큰 보람을 느낍니다. 척추 내시경의 장점은 구멍 2개, 작은 절개로 수술하기 때문에 수술 후의 통증이 아주 적습니다. 절개도 작기 때문에 수술의 회복도 아주 빠르고 환자분들은 수술 다음 날부터 통증 없이 걸어 다닐 수 있습니다. 수술 관련된 합병증도 낮은데 그 이유는 확대된 내시경으로 수술하기 때문에 신경 손상 가능성이 아주 낮고, 물속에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수술 후에 감염의 합병증이 아주 낮습니다. 그래서 면역이 약한 당뇨 환자분들도 안전하게 척수 수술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협착증을 정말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이렇게 풍선을 준비했습니다. 이 풍선을 척추신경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척추신경은 협착이 없는 상태인데 제가 이 부위에 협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상적인 척추신경에 제가 협착을 만들었고, 이 협착 때문에 척추신경이 눌리고 있습니다. 척추신경이 이렇게 눌리게 되면 양쪽 엉치도 아프고 방사통이 생기게 되는데요. 협착증이 심하지 않는 경우에는 가장 먼저 주사치료를 환자분들께 권유드리고, 주사치료에도 반응이 없는 경우에는 시술을 권유하게 됩니다. 협착증이 이렇게 심하지 않는 경우에는 주사나 시술 치료에도 환자분들의 증상이 많이 좋아지십니다. 하지만 협착증이 점점 더 진행해서 정상 척추관의 3분의 1 이하로 척추관 면적이 좁아지게 되면 증상은 더욱더 심해지고, 이런 경우는 환자분들이 신경이 압박이 많이 되기 때문에 잘 걷지 못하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주사나 시술 치료해도 증상의 호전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증상의 호전이 있더라도 다시 금방 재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척추관이 심하게 좁아져 있게 되면 주사나 시술 치료해도 좁아진 척추관이 다시 넓어지지는 않기 때문에 주사나 시술에도 크게 반응이, 이렇게 심한 협착증에서는 다리의 감각도 떨어져 있고 발목에 힘도 떨어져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협착증이 심하고 신경 손상이 있는 경우에는 주사나 시술로도 증상이 호전되지 않기 때문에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셔야 되는데요. 협착증 때문에 척추신경이 오랫동안 압박을 받게 되면 척추신경도 손상받고 일부 세포들은 죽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쪽으로 감각도 떨어지고 발목에 힘도 떨어지는 증상이 생깁니다. 신경이라는 것은 한번 손상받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린 이유도 아주 심한 협착증으로 고생 중이신데 수술에 대한 두려움과 거부감 때문에 비수술적인 치료에만 집착을 하시다가 수술 시기를 놓치고 후유증이 남는 경우를 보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치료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심한 협착증으로 고생 중인 경우에는 주사나 시술에도 반응이 없는 경우에는 그 다음 척추 내시경을 이용한 신경감압술을 꼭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오늘 영상을 끝까지 다 보셨다면 척추 내시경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던 그런 큰 척추 수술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심한 협착을 제가 척추 내시경으로 감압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추신경을 압박하고 있던 황색인대를 모두 제거하면 척추신경의 협착이 완전히 풀린 것을 여러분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